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하늘 소망 가득 품에 너를 축복해. 세상 향해 나아가는 너를 축복해. 너의 걸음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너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해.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하늘 소망 가득 품에 너를 축복해. 세상 향해 나아가는 너를 축복해. 너의 걸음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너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해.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로 모인 친구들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새학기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빨리 없어져서 친구들과 즐겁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첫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집중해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참 좋은 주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한 날이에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같이 생각해보고 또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해요. 오늘은 9과 직업을 왜 가져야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2장 15절 말씀, 그리고 에베소서 4장 28절의 뒷부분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헝가리의 수도 부다페스트를 알고 있어요? 헝가리의 수도는 부다페스트인데 이곳에 아주 특별한 기차가 있다고 해요. 이 기차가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지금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지 생각하며 이야기해 봤나요? 목자님 귀에도 막 들렸던 것 같아요. 이 기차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세상에서 하나뿐인 어린이 열차이기 때문이래요. 어린이 열차? 어린이 열차는 어린이만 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름으로 불리는 걸까요? 왜 어린이 열차일지 그것도 또 궁금하네요. 그쵸? 그런데 이 어린이 열차는 어린이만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어린이들이 운행하는 열차이기 때문에 어린이 열차래요. 엄청 놀랍지요? 열차 안과 밖에서 승객을 안내하는 일, 또 승객의 안전을 책임지는 일, 승차권 판매나 기념품을 판매하는 일, 이런 일들을 실제 역무원들이 하는 이 모든 일들을 어린이들이 하고 있대요. 정말 신기하네요. 이 일은 단지 직업체험관 같은 곳에서 짧은 시간 체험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기차역에서 일하는 어린이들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약 4개월 과정의 전문 교육을 받고, 우와, 실제 기차 공무원들이 보는 시험까지 통과해서 당당히 자신들이 원하는 직업을 얻게 된 거라고 해요. 물론 학생이니까 평소에는 다른 친구들처럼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기차역에서 일하는 이런 멋진 특권이 주어진다고 해요. 정말 재밌겠다. 그쵸? 목자님도 이런 거 있었으면 한번 해봤으면 너무 좋았겠네요. 엄청나게 특별한 경험일 것 같아요.
역무원 어린이들이 왜 이 일을 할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이 일은 돈을 받지 않고 봉사로 섬기는 일이라고 해요. 어린이들은 역무원으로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에 큰 기쁨을 느끼고 자부심을 갖는다고 해요. 또한 직업을 통해 의미와 보람이 있는 일을 해보는 좋은 경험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마다 많은 어린이들이 지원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도 나중에 어른이 되면 언젠가 저마다 직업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갖는 이유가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라고 생각해요. 맞죠? 분명 직업을 통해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건 매우 중요해요. 하지만 우리가 직업을 갖는 이유는 돈을 버는 것 외에 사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분명히 어떠한 직업을 갖고 살아가게 될 텐데 우리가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는 진짜 이유와 목적은 무엇이어야만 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직업을 가지고 열심히 일해야 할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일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첫사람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일을 하며 살았어요. 동산의 동물과 식물을 돌보고 지키며 열매를 얻기 위해 땅을 일구기도 했죠. 하나님은 사람이 일을 하며 살도록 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담 외에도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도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며 살았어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와 안드레는 어떤 직업을 가졌을까요? 맞아요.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죠. 또 누가는 아픈 사람을 고쳐주는 의사였어요. 바울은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었고요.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이 직업을 가지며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런데 <laughs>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아, 난 진짜 일하기 싫은데 아, 일은 안 하고 매일 신나게 놀면서 띵가띵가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목자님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해요. 아, 누구나 그런 생각은 한 번쯤은 다 하고 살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그래서 지금 꼭 확인해야 할 내용이 있어요. 하나님은 왜 우리가 그냥 일도 안 하고 편안하게 매일 띵가띵가 놀면서 그렇게 살아도 될 텐데 왜 우리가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면서 살도록 그렇게 하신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할 때 우리 자신이 기쁨을 얻고 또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그랬잖아요. 즉 직업은 우리 자신과 이웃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매우 소중한 것이에요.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제빵사가 있어요. 제빵사는 뭐죠? 빵을 만드는, 맛있는 빵을 만드시는 분들이죠. 우리가 맛있는 빵을 먹을 수 있는 이유는 빵을 만들기 위해 땀 흘리며 수고하는 제빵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빵사는 자신이 만든 빵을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기쁨을 느낄 거예요. 그리고 맛있는 빵을 먹는 사람도 당연히 기쁘겠죠. 또한 제빵사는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거나 자신이 빵을 팔아서 번 돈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빵 만드는 일을 통해 제빵사를 비롯한 많은 사람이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역시 그 모습을 보며 기뻐하시겠죠. 이번엔 야구선수를 한번 봐요. 야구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성적을 내면 자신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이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죠. 야구를 보면서 응원하고 막 즐거워하잖아요. 같이 막 기뻐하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행복하죠. 이것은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만약 내가 선택한 일이 나에게는 유익과 기쁨이 되지만 혹시 그 일로 인해 누군가 괴로움을 당하게 된다면 그것은 좋은 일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을 선택할 때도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직업인가 고민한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만약에 나는 즐겁고 나는 돈을 벌고 또 나는 열심히 할 수 있지만 그 일을 통해서 누군가가 괴로워진다면 그것은 좋지 않을 거예요.
반대로 아무리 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일이라도 그 일을 하는 나 스스로가 엄청난 고통을 겪을 정도로 힘들다면 그것은 이제 나에게 잘 맞지 않는 일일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직업을 선택할 때 나 자신이 기쁘고, 두 번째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며, 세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반드시 점검해 보아야 해요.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어떤 일을 하면서 살게 될까 꿈을 꾸고 또 준비하며 달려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죠. 이렇게 나에게 꼭 맞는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야 해요. 지금 우리는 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우리가 학교와 교회, 가정에서 배우고 있는 것들은 일단 잘 배워야 하는 거예요. 이 내용들이 비록 나의 직업과 관련이 없다고 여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지금 배우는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삶의 기초가 되어서 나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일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잘 배우고 익힐 수 있는 거예요. 또한 어떤 일과 직업이든 건강하지 않으면 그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튼튼하고 건강한 몸을 지키며 자라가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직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해요. 지금부터 직업을 위해 준비하며 내가 그 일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높일 수 있을지 생각하며 꼭 기도해야 해요. 또한 나의 직업은 절대 나만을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직업을 통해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하는 거죠. 따라서 직업을 통해 어떻게 내가 사람을 도울 수 있을지, 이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아야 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일과 직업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배웠어요. 어떤 사람은 돈만 많이 벌면 최고라고 돈이 아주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면서 저 사람은 돈이 아주 많으니까 일을 하지 않아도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정말 그럴까요? 돈이 아주 많으면 일을 하지 않아도 될까요? 일을 하는 이유가 단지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기만을 위한 걸까요?
만약 직업을 갖는 목적이 돈을 버는 것 한 가지뿐이라면 돈이 많은 사람은 일을 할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늘 말씀대로 직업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나와 다른 사람을 유익하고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기뻐하고 영광을 받으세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아멘. 여러분이 꿈꾸고 열심히 노력해서 가지게 될 직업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선한 일이 되기를 마음껏 축복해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직업에 대한 바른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열심히 준비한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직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며 우리 같이 외쳐볼까요? 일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직업을 꿈꾸고 나중에 미래를 생각할 때에 어떤 일을 하면서 나와 이웃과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더욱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꼭 하나님과 이웃을 기쁘게 하는 멋진 직업을 갖는 사람으로 자라나게 날마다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